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넷째 주 한 주간의 부동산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십이월 십팔일 한국부동산원의 전국 주택가격 동향조사에 따르면 올해 전국 아파트값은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누적 사 점 칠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또 다른 시세조사 기관인 케이비국민은행 조사에서도 지난 십일월까지 전국 아파트값이 일 점 육삼 퍼센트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위기 시기 마이너스 십삼 점 오육 퍼센트 이후 이십사 년 만에 가장 큰 폭의 하락입니다. 부동산 업계는 올해 집값 하락폭이 이천팔 년 국제금융위기의 여파로 촉발된 경기 침체와 공급 과잉 등으로 집값이 하락했던 이천십이 년을 넘어서 외환위기 이후 최대 위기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올해 급격한 집값 하락의 원인에는 정부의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 등 강력한 대출 규제와 잇따른 금리 인상 등이 꼽힙니다. 정부는 이에 대응해 규제지역 해제와 대출 등 일부 규제 완화를 시행했지만 금리 인상으로 큰 효과를 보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오월에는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한시 배제 등의 정책도 나왔지만 금리 인상에 따른 이자 부담에 매매가 줄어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올해 은행권의 가계대출이 통계 작성 이후 십팔 년 만에 처음 전년보다 줄어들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금리가 치솟고 부동산, 주식, 코인 등 자산시장이 얼어붙은 영향인데 정부도 당분간 이런 환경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내년 가계대출 관리 목표조차 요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수년간 은행권을 강하게 압박해온 가계대출 총량 관리가 사실상 사라진 셈입니다. 십팔 일 금융권에 따르면 오 대 시중은행의 가계대출 잔액은 이달 십오 일 현재 육백구십삼조 육천사백육십구억 원으로 작년 말보다 십오조 사천육십억 원 줄었습니다. 전세대출 포함 주택담보대출이 일 년 사이 육조 삼천오백육십사억 원이 늘었지만 신용대출이 십팔조 이천육십팔억 원이나 급감했습니다. 은행뿐만 아니라 저축은행, 상호금융 등 비은행 예금 취급 기관까지 포함한 전체 예금 취급 기관의 가계대출 역시 올해 들어 시월까지 구조 육천팔백십이억 원이 감소했습니다. 이처럼 올해 이례적으로 가계대출이 뒷걸음친 것은 대출자들이 감당하기에 금리가 너무 부담스러운 수준까지 뛰었기 때문입니다. 올해 초 연 사 퍼센트대 후반이었던 시중은행의 주택담보 신용대출금리 상단이 최근 연 팔 퍼센트에 바짝 다가서자 대출자들은 마이너스 통장을 포함한 신용대출부터 서둘러 갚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천이십 년까지 뜨거웠던 부동산, 주식, 코인 시장도 올해 차갑게 식으면서 레버리지 투자를 노린 대출 수요도 급감했습니다. 십팔 일 대법원 등기정보광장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서울 지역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 건수는 삼천칠백십구 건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천구백오십사 건, 이십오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아직 십이월 통계가 나오지는 않았지만 이미 연간 기준으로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특히 십일월 들어 오백팔십 건이 몰리는 등 일월 이백이 건보다 세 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은 전월세 계약 만료 시점에서 세입자가 집주인에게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때 세입자가 신청하면 법원이 내리는 명령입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세입자가 보증금을 돌려받으려면 전셋집 실거주와 확정일자가 필요합니다. 만약 임차인이 이사를 하게 되면 확정일자가 있더라도 실거주가 아니어서 우선 변제권이 사라지게 됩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을 받아 등기가 이루어질 경우 세입자가 보증금을 못 받은 채 이사를 한 이후에라도 보증금을 돌려받을 권리가 유지됩니다. 전국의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은 일만 삼천팔백삼 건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점 육 퍼센트, 이천팔백십사 건 늘었습니다. 특히 서울과 더불어 수도권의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 건수가 높았습니다. 같은 기간 인천의 신청 건수는 이천육백팔십오 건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두 배 늘었고 이미 연간 최고 기록 이천이십일 년 천사백구십팔 건을 넘어섰습니다. 경기 지역도 삼천백구십팔 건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팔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금리 인상에 따른 극심한 침체로 세종시 집값이 곤두박질 치는 가운데 되려 일부 아파트에서 신고가를 경신하는 사례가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기에도 일부 초고가 아파트가 희소성을 무기로 상승세를 이어가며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대평동 해들마을 육 단지 이편한 세상 세종 리버파크 백사십오 제곱미터형 이십육 층은 지난달 십오일 십팔억 구천만 원으로 신고가에 매매됐습니다. 종전 십칠억 원대였던 세종시 최고가 아파트 거래가격을 갈아치운 것입니다. 세종시 어진동 한뜰마을 삼 단지 더샵 레이크파크 백십 제곱미터형 일 층은 지난달 사일 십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단지 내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직전 같은 면적 매물 최고가는 지난해 칠월 거래된 십삼억 원 이 층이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같은 층, 같은 면적 매물이 십억 오천만 원에 팔린 바 있습니다. 집값 하락 속 이들 아파트가 신고가를 기록한 이후로는 가든, 펜트하우스라는 희소성이 꼽힙니다. 해들마을 육 단지 이십육 층의 경우 펜트하우스로 아파트 건물의 최상부에 위치해 비학산과 금강 및 수변공원 조망을 한눈에 내다볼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뜰마을 삼 단지는 뒤편에는 원수산이 있고 바로 앞에는 세종호수공원이 인접해 있어 우수한 조망권을 갖춘 것은 물론 일 층 백십 제곱미터 십칠 가구에 적용되는 가든하우스는 베란다에서 이어지는 백오십 제곱미터 규모의 넓은 정원이 딸려 있습니다. 내년 서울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올해보다 구 점 오 퍼센트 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내년 전국 아파트 하락 전망치 팔 점 오 퍼센트를 웃도는 수치입니다. 특히 통상 지방보다 늦게 가격 조정에 들어가는 수도권이 더 큰 폭의 가격 조정을 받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집값 급등 시기에 무리하게 집을 샀던 영끌족, 빚투족들의 시름이 금리 인상과 집값 하락 이중고에 더욱 깊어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이 전망대로라면 올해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 하락률 십육 점 이 퍼센트에 내년 전망까지 더하면 이 년 동안의 가격 조정 폭은 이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십억 원짜리 아파트가 십오억 원까지 떨어질 수 있는 셈입니다. 다만 금리 인상이 정점을 지난 뒤에는 하락폭이 둔화되면서 낙폭은 올해 하반기보다 줄어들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내년 사월 이후 수도권 인기 지역을 중심으로 보합 또는 강보합으로 전환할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내년에 전국 아파트 입주 물량이 사 년 만에 삼십만 호를 웃돌 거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십구 일 직방에 따르면 내년에는 아파트 총 삼십만 이천여 가구가 입주를 앞두고 있어 올해보다 십팔 퍼센트가량 많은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 권역별로는 수도권이 십오만 오천여 가구로 구 퍼센트 증가하고 지방은 올해보다 이십구 퍼센트 많은 십사만 육천여 가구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한편 거래절벽 상황이 이어졌던 올해 아파트 매매량은 역대 최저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아파트 매매량은 전국 이십육만 이천 건으로 역대 최저일 뿐만 아니라 처음으로 아파트 전세 거래보다 더 적은 거래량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올 들어 전국 주택거래에서 증여가 차지하는 비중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집값이 떨어져 증여세 부담이 줄어든 데다 내년부터 증여 관련 세금이 강화될 예정이어서 증여를 서두르는 사람이 늘어난 것으로 해석됩니다. 십구 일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시월 전국 주택거래량 팔십만 육천구백칠십이 건 중 증여는 칠만 삼천오 건으로 전체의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 비중은 관련 통계가 집계되기 시작한 이천육 년 이후 시월 누적 기준으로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작년에는 전체 주택거래 백육십이만여 건 중 팔 점 오 퍼센트 십삼만 칠천이백사십팔 건, 이천이십 년에는 전체 거래 이백이만여 건 중 칠 점 오 퍼센트 십오만 이천사백이십칠 건이 증여였습니다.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 우려로 주택거래는 급감하고 있는 가운데 증여의 비중은 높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증여 비중이 가장 높은 곳은 서울로 일월부터 시월 일만 육백십삼 건의 증여가 이루어졌습니다. 지방에서는 대구의 증여 비중이 십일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제주도 십일 점 팔 퍼센트, 전남 십일 점 칠 퍼센트, 대전 구 점 구 퍼센트가 뒤를 이었습니다. 증여를 받는 사람이 내야 하는 증여취득세 기준이 기존에는 시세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인 시가표준액이었지만 내년부터는 시가인정액, 시세로 바뀝니다. 양도세 혜택을 받기 위한 요건도 강화됩니다. 지금은 부모, 자녀 등 특수관계인 간의 주택을 증여받고 나서 오 년이 지난 후 처분해야 부모의 최초 취득액이 아닌 자녀가 물려받은 증여가액을 기준으로 양도세를 매기는데 내년부터 양도세 혜택을 받기 위한 의무 보유 기간이 십 년으로 늘어납니다.